재정관리 2차시 수업입니다. 자, 사회복지 예산 수립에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습니다. 그 이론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가 품목별 예산입니다. Line Item Budget라 그래서 LIB죠. LIB, Line Item Budget. 구입하고자 하는 물품, 서비스별로 편성하는 예산입니다. 이건 투입 중심 예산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LIB는 특징이 있는데요. 전년도 예산이 주요 근거가 됩니다. 전년도 예산이 중요하죠. 또 회계 계정별로 구입 품목별로 편성이 되어 있고요. 통제적 기능이 강하고 회계자에 유리한 예산이 바로 LIB 품목별 예산이 되겠습니다. 이 LIB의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장점은 지출 근거가 명확합니다. 그래서 예산 통제에 효과적이고 회계도 회계 처리가 용이하다는 데 장점이 있고, 단점으로서는 이 LIB의 단점은요, 예산의 신축성을 저해할 수 있다. 또 예산 증대의 정당성 부여의 근거가 희박해질 수 있다. 또 결과나 목표 달성에 대한 고려가 부족하고 사업 내용을 알기가 어렵다는 문제가 있고요. 효율성을 무시당할 수도 있다는 데 단점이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LIB에 이어서 두 번째가 PB입니다. Performance Budget, PB죠. 이건 뭐예요? 활동을 기능별 또는 사업별로 구분한 후에 이를 다시 세부 사업으로 나누고 각 사업의 단위 원가와 업무량을 계산해서 편성하는 과정 중심의 예산. 아까 투입 중심의 예산은 뭐라 그랬어요? 품목별 품목별 예산이에요? 바로 그 전에 무슨 예산 배웠어요? LIB 배웠죠? 예, 그러나 이거는 LIB가 아니고 Performance Budget. 품목별, 이게 바로 품목별 예산입니다. 예, 품목별 예산은 과정 중심의 예산을 짤 수 있다. 자, 이 PB의 특징이 뭘까요? 우선 단위 원가 곱하기 업무량이 예산이 되고, 장기적인 계획을 고려하지 않고 효율성을 중시할 때 PB가 쓰게 되고요. 관리 기능이 강하기 때문에 관리자한테 유리하다. 자, 이 PB의 퍼포먼스 버젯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목표와 사업을 분명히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 자금 분배를 합리적으로 할 수 있게 되고 사업별 통제가 가능하고 사업의 효율성을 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뭐로 들 수 있어요? 예산 통제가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비용 산출의 단위 설정과 비용 책정에 어려움이 있고 효과성이 무시된다는 단점을 들 수 있습니다. 자, 표 10-5 복지관의 성과주의 예산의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해보세요. PB에 팀이 기획하는 팀이 있고 여기서 상담지도팀이 있어요. 기획하는 팀에서는 사업명이 뭐예요? 지역사회자원 개발 및 관리에서 일반 후원이 몇 회 들어왔어요? 12회니까 12회 들어왔죠. 그래가지고 금액이 산출되면은 이것이 뭐가 돼요? 산출이 돼. 세입이 되지. 또 세입이 있으면 결연 후원할 때 얼마 또 나갔다 하면은 요것이 또 세출이 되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상담 지도할 때 청소년 집단 상담 참가비 5,000원 곱하기 7명 35,000원. 세입이죠. 35,000원이 됐는데 또 열린 전화 이거 뭐예요? 상담원 교육 참가비 같은 게 있어요. 또 심리치료, 심리진단 이렇게 돼가지고 세입세출이 PB에는 한눈에 또 괄목연하게 보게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세 번째가 첫 번째 LIB, 두 번째가 퍼포먼스 PB, 세 번째가 바로 PPBS, Planning, Programming, Budgeting입니다. PP Budgeting System, 기획 예산, 계획 예산이죠. 목표 달성을 위해서 장기적 기본 계획을 수립을 하고 기본 계획을 연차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 사업별로 편성하는 예산, 산출 중심 예산, 바로 PPBS, Planning, Programming, Budgeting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PPBS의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게 되면은 특징은 장기적 계획, PPBS, 계획하는 거니까 planning 하잖아요. 또 단기적 예산 편성을 유기적으로 연결할 수 있다는데 특징이 있고요. 계획 기능이 강하고 계획자의 유래, planning을 강조합니다. 장점으로서는 장기적 사업 계획을 자금 분배를 합리적으로 배분할 수 있고 사업 계획과 예산 수립의 괴리가 작아지고 또 사업의 효과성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으로서는 목표 설정이 어렵다. 장기 계획, 단기 계획 하다 보니까 또 결과에만 치중해서 과정을 중시하는 PB에 또 어려움이 있고 또 권력과 의사결정이 중앙 집중화될 경향이 있다는 단점이 바로 PPBS입니다. 이 PPBS 10-6 농어촌 주민의 보건복지 향상을 위한 계획 예산을 한번 보세요. 목표는 뭐예요? 농어촌 주민의 보건복지 향상. 전체 예산이 3조래. 3조. 연도별 세부 목표를 세웠죠. 2013년도에는 어떤 목표를 세웠을까요? 농어촌 사회 안전망 확충한다. 그래서 기초생활보장 및 자활지원에 5천억 예산이 세웠다. 또 치매 노인 그룹홈 설치하는데 3천억 원을 세웠다. 국민연금 확충이 2천억 원이다. 이런 식으로 구체화시킬 수 있죠. 또 2014년도에는 농어촌 보건복지 공급기반 개선을 위해서 공공의료기관의 확대 4천억 원, 응급의료시설의 확충 3천억 원, 5대암 조기검진 2천억 원, 건강보험 개선 1천억 원, 또 2015년에 주민의 복지 참여를 위해서 가사간병 인력의 확대 배치가 3천억 원, 농어촌 재가복지센터 확충이 4천억 원, 농어촌 지역보건복지 네트워크 구축이 3천억 원 등 이렇게 계획 예산을 planning programming으로 budgeting을 할 수 있다는 이론입니다, 이게. 자, 네 번째가 영기준 예산, ZBB, Zero Based Budget입니다. 이건 뭡니까? 전년도 예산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계속 사업, 신규 사업의 정당성을 매년 새로이 마련하고 우선순위를 정해서 편성하는 예산이 영기준 예산입니다. 영기준 예산. 이 영기준 예산의 특징은요, 매년 사업 목표와 수행 능력을 새로 고려할 수 있고 목표 달성을 위한 다양한 사업이 고려되고 소비자에게 유리한 예산이 되겠습니다. 장점을 보겠습니다. 영기준 예산. 사업 혁신과 예산 절감에 기여할 수 있고요. 재정 운영과 예산 배정의 탄력성으로 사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영기준 예산에도 단점은 존재하죠. 단점은 효과적인 의사소통, 의사결정, 사업평가에 대한 훈련된 관리자 확보가 부담이 됩니다. 또 장기 계획에 의한 사업 수행이 곤란한 점도 발생합니다. 예산의 집행과 결산에서 첫 번째 예산 집행의 원칙을 보겠습니다. 원칙이 쫙 있어요. 첫 번째 무슨 원칙이 있어요? 개별화의 원칙이 있습니다. 개별 기관의 제약 조건, 욕구사항 등 맞게 고안이 되어야 하는 개별화의 원칙이 있고, 또 강제성을 띠는 어떤 명시적인 규정이 필요한 강제 원칙이 있고, 규칙에는 반드시 예외 상황을 고려해야 한다는 예외 원칙을 들 수 있고, 재정활동에 대한 보고의 원칙이 없으면 재정 관련 행위를 공식적으로 감시하고 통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보고의 원칙이 또 들어갑니다. 일정한 기간이 지난 후에는 규칙을 새로 개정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개정의 원칙이 또 여기 포함이 됩니다. 통제는 비용과 노력을 최소화하는 정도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효율성의 원칙. 규칙은 명확하게 쓰여지고 통제 자료는 쉽게 얻을 수 있어야 한다는 의미의 원칙. 여러 가지의 부작용 및 장단점 등을 관련자들로부터 들어서 개정과 개선의 기초가 되어야 한다는 환류의 원칙, 피드백이죠. 재정 통제는 서비스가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전달되도록 하기 위한 수단, 생산성의 장애와 갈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하는 생산성의 원칙을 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수입과 지출을 보게 되면은 수입은 모든 세입 예산을 의미하는데 세금이 주종을 이루게 되죠. 수입은. 자, 첫 번째, 정부 보조금, 법인 수입, 지원 보조금, 일반 성금이나 결연 후원금 등의 기타금이 있고 일시 차입금이나 은행이자와 같은 기타 수입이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수입에. 두 번째, 법인의 대표이사와 시설장이 수입과 지출에 관한 사무를 관리하지만은 수입 및 지출 행위와 관련된 사무를 소속 직원에게 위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법인과 시설에는 수입과 지출의 현금 출납 업무를 담당하는 수입원과 지출원을 둘 수 있고, 소규모 법인이나 시설에서는 수입원과 지출인을 동일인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번째, 수입 절차는 물품 판매 수입이나 봉사료의 경우 채무자, 수입 발생 원인, 금액 등에 관해 필요한 조사를 통해서 수입 결의서를 작성하고 서면으로 채권 이행을 청구하고, 그리고 채무자로부터 수익금을 수납하게 되면은 영수증을 발행하고 지체 없이 금융기관에 예치해야 한다는 것이죠. 수입 절차입니다. 지출 보겠습니다. 지출. 채무 이행에 있어서 최종 행위인 현금의 지급이 지출이죠. 정보회계, 이건 뭐예요? 수표의 발행을 뜻하는 겁니다. 수표를 현금으로 교환해 주는 것을 의미하죠. 사회복지 조직의 지출 원인 행위를 할 때는 지출 결의서를 작성을 하고 최고 책임자 내지 상급기관의 결재를 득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출은 지출 사무를 관리하는 자 및 그 위임을 받은 자가 행하는 것이고, 이때 상용 경비 또는 소액 경비 지출을 제외하고는 금융기관의 수표로 행하거나 예금 통장에 의해서 행해져야 됩니다. 결산입니다. 결산은 뭐예요? 한 회계연도 내에 발생한 모든 수입과 지출을 확정적인 계수로 표시하는 절차를 결산이라고 합니다. 법인이 있죠? 이사회의 의도대로 법인이나 시설이 예산을 집행하였는지를 규명하고, 흑자나 적자의 크기를 확인하고 결산 결과를 다음의 예산에 반영시키기로 위함이 법인이 있습니다. 사회복지법인이 있죠. 대표이사는 법인회계와 시설회계 세입세출 결산보고서를 작성을 해서 이사회 의결을 거쳐가지고 다음 연도 3월 31일까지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제출해야 됩니다. 사회복지시설은 시설장이 수입지출 결산서와 사업실적 보고서를 법인 이사회에 제출을 하면 시장, 군수, 구청장은 결산보고서를 제출받은 후 20일 이내 법인과 시설의 세입세출 예산의 개요와 후원금품의 수입 및 사용내역 개요에 대한 사항을 시군구 게시판에 20일 이상 공고하고 법인의 대표이사로 하여금 법인시설의 게시판에 20일 이상 공고, 일간신문이나 정기간행물에 게재하는 것으로 대체할 수도 있겠습니다. 표 10-7 잘 한번 보세요. 사회복지법인 및 사회복지시설 결산보고 절차입니다. 주요 내용 쭉 보시면 돼요. 이렇게 순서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결산 과정에서 이제 확정된 결산 보고서를 시장, 군수, 구청장에 제출을 하고 또 법인과 시설의 세입, 세출 결산서를 시군구 법인, 시설의 게시판과 인터넷 홈페이지에 20일 이상 공고하는 순서로 되어 있는 거죠. 이상으로 2차시 물적자원관리 수업을 마치게 하겠습니다.